안녕하십니까. 이쁜여성의원 원장 신봉규입니다. 어, 오늘 시간에는 여성 불감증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성 불감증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어, 여성이 느끼는 곳에서 못 느끼는 거를 불감증이라고 말씀드리는데, 직접적으로 말씀드리면 여성이 오르가즘을 못 느끼는 걸 불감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 오르가즘을 느끼게 해주는 구조물들, 특히 우리 몸에 일어나는 반응들, 이런 걸 따져봤을 때 이 세 가지로 이제 구분을 해볼 수 있는데, 이 세 가지 문제에 의해서 여자분들이 아, 나는 아, 오르가즘을 못 느낍니다 라고 이제 문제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의 이제 오르가즘을 느끼고 즐겁다 하는 거는 어, 모든 게 뇌로 일어나는 일이라서 이 뇌에 문제가 있을 경우에 불감증이 있는 경우 있는데, 뭐 전체 불감증의 아주 극소수에 해당합니다. 사실은 극소수에 해당하지만은 음, 이런 경우에 이제 이런 경우에 뇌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나눠보면은 크게 몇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 어, 뇌 자체 병변, 뇌에 있는 무슨 어, 암이라든지 뇌 뭐 기형적인 문제가 있거나 했을 때 뇌 병변 때문에 어, 오르가즘 못 느낄 수 있고, 또 하나는 그 뇌에서 어, 이런 느낌들을 주고받고 신호를 이제 느끼게 하는 신경 전달 물질들, 어, neurotransmitter라고 하는데, 신경 전달 물질에 문제가 있을 때, 어, 이런 neurotransmitter들은 어, 어떤 거는 그냥 화학물질이기도 하고, 어떤 거는 이제 호르몬으로 존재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가 있죠. 이런 호르몬 체계나 신경 전달 물질들을 에, 어, 감지하는 그 수용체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 에, 에, 불감증을 느끼게 됩니다. 이게 이제 오르가즘 못 느끼는데, 이제 이런 경우에 이제, 어, 사실은 무슨 약물이나 아니면 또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 가지고, 어, 신경 전달 물질들에게도 문제가 생기거나 또, 어, 호르몬 체계 이상이 생기거나 해서 그럴 수도 있고, 어, 다른 전신, 전신 병, 병변, 전신 대사성 질환들, 전신 질환에 의해서도 혈관 질환이나 다른 뭐 고혈압, 당뇨, 뭐 여러 가지 간기능 저하라든지 이런 것도 전부 다, 어, 결국 신경 전달 물질의 문제를 일으키거나, 어, 강도를 떨어뜨려서, 어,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킬 수 있고요. 또 피임 같은 경우도 문제될 수 있습니다. 음, 피임도, 어, 호르몬 체계를 망가뜨릴 수가 있어서, 특히 그, 에, 약간 폐경시키듯이 황체 호르몬 단일 피임을 시켜서 생리가 없게 하는 그런 피임법들 중에 일부는, 어, 환자분들 중에 이런 피임을 한 경우에, 에, 에, 성감이 현저히 저하되는 현상을 볼 수도 있어서, 음, 어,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네, 심리 문제는 심리 문제도 한 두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 심리 문제에 정신질환이 있는 경우가 있고요. 정신질환이 있는 경우 있는데, 어, 이런 경우는 치료를 잘 받으셔야 되고, 어, 또 신경증이 있습니다. 신경증. 신경증은 어, 어, neurosis라고 하지만 여러 가지 불안하거나 뭐 힘든 것들이 있어서, 어, 느낌을 받기에 미흡한 경우도 있고요. 어, 이런, 이런 문제뿐만이 아니고 성관계에 대한 태도가 좋지 않아 가지고, 어, 오르가즘에 이르지 못하는 분도 계십니다. 어, 성, 성태도를 좋게 해가지고 성관계에 대해서 이렇게 긍정적이고, 어, 즐거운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야 성관계에 더, 어, 심취할 수가 있고 또 더 즐거운 성관계를 가짐으로 해서 결국 성기의 정확한 자극으로 오르가즘을 음, 가질 수가 있는데, 어, 뭐 양육 환경에 문제가 있거나, 음, 이거 원가적인 문제라고 그러는데, 양육 환경에 문제가 있거나, 어, 너무 자기 스스로 억압하거나 과거의 나쁜, 어, 기억들, 폭력들, 어, 또 여러 가지 이런 것 때문에, 에, 성태도가 좋지 않아서 억압하거나, 아, 어, 이런 경우에는, 예, 예, 불감증의 심리적 문제에 해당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또, 어, 어, 우리, 어, 심리문제 선생님들에게 또 상의도 하고 치료도 받을 필요도 있고요. 어, 요 두 가지 문제는 실제로 이제, 예, 이 여성 불감증을 차지하는 비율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하지 않지만, 어, 반드시 이런 문제가 있으면 이런 문제가 선행적으로 개선이 되어야, 어, 오르가즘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직접적으로 우리가 불감증이라고 하는 대부분의 문제는 성기 구조 문제입니다. 성기 구조 문제인데, 이 성기 구조는, 어, 제가 다른 동영상 강의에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성, 어, 여성이 오르가즘을 느끼게 하는 구조물이 직접적으로 음핵하고, 어, 여성 전립선하고 요, 어, 전립선, G스팟이라고 알려진 여성 전립선하고 요도부선이라고도 합니다. 그 다음에 유두하고 요 세 가지가 적절히 자극을 잘 받아야 되는데, 이 자극을 받기 어려운 구조로 태어난 경우, 특히 요 두 가지 문제의 경우, 어, 구조 문제라고 볼 수 있고요. 요 구조 문제는 음핵 포피가 심하거나 음핵이 질입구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서 삽입할 때 닿지 않거나, 여성 전립선이 자극받기 어렵게 질이완이 심하거나 질축이 심하게 하방각을 보거나 아래를 보거나 이럴 경우에, 어, 요 부분은 수술로 고쳐질 수가 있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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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불감증에 해당하는 요런 문제인 경우는, 어, 저처럼 이렇게 수술적 치료를 해주시는 선생님에게 상의를 받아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이, 저, 어, 어, 질축이 밑을 보는 하방각인 경우에, 예, 다른 어떤, 어, 시술이나, 어, 질성형 방법은, 어, 해결하기 어렵지만 저희 병원의 삼 차원 입체 질성형은 이런 문제를 어, 상당 부분 해소하고 개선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여성 불감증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여성 불감증을 전체적으로 보면 성기 구조 문제가 삼 번이고 어, 뇌의 센트럴 중앙 문제가 어, 일 번이고 어, 심리적인 어, 문제가 어, 이 번이라 치면 그 빈도나 양은 어, 지금 제가 그려드린 그래프 정도로 보시면 되고, 어, 뇌에 문제가 있어서 어, 이렇게 뭐 호르몬이나 뇌병변이나 다른 여러 가지 질환이 있어서 문제가 있는 경우도 사실은 대부분은 요 성기 구조 문제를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요 성기 구조 문제를 같이 가지고 있어서 이런 경우에 해당하더라도 성기 구조를 반드시 진찰받고 문제가 있으면 어, 적절한 수술 치료를 받는 것이 좋고요. 심리 문제가 동반되어 있어서 불감증이라고 어, 진단을 받더라도 어, 이런 경우도 어, 성기 구조 문제를 동반하고 있는 경우가 상당 부분이라서 어, 같이 진찰받고 교정받는 게 좋고요. 이런 성기 구조 문제를 다 교정받더라도 실제 심리 문제 자체의 문제나 요 뇌병변의 자체의 문제가 어, 불감증의 직접 원인이 된다면 이 부분은 이 구조를 바꾼다고 해서 해결될 일은 아니기 때문에 요 치료에 대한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 결국은 어, 불감증의 대다수는 서-, 결국 성기 구조 문제입니다. 요 삼 번의 문제라서 어, 성치료를 하는 선생님을 찾아가서 이제 상의를 받아보실 때 빈도순으로 보시면 성기 구조의 문제가 가장 많기 때문에 저처럼 성기 구조를 바꿔주는 수술을 하는 선생님에게 상의를 받아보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 외에도 심리적인 문제가 같이 있거나 다른, 어, 건강 문제가 같이 있으면 해당되는 선생님과, 어, 상담과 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대부분의 불감증은 결국 성기 구조 문제라서 성기 구조 문제에 관해서는 제가, 어, 강의한 여성 오르가즘은 여성 성기의 어느 부분으로 느끼나라는 그 동영상 강의편을, 어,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